안녕하세요. 보통사람의 영적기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베네딕트입니다. 제가 약 3주간 유튜브를 올리지 못했죠. 어쩌다 보니 제 두 딸이 같은 연도에 대학원을 가게 됐어요. 큰애는 미국 동부에 있는 로스쿨에 가게 됐고 작은 애는 저희 집이 있는 LA에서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가서 애들하고 학교에 데려다 주고 등등 하느라고 고생을 바가지로 하고 왔습니다. 여하튼 여러분을 다시 뵙게 돼서 마음이 매우 기쁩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여행에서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됐어요. 저희 큰애가 자기는 꼭 차를 가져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고양이도 꼭 데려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해서 우리 네 식구가 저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두 딸하고 고양이 한 마리하고 4명 반이죠. 제 큰딸이 모으는 10년 된 도요타 프리우스를 타고 거기다 짐을 까뜩 싣고 그것도 모자라서 지붕 위에다가 짐을 잔뜩 싣고 미국 횡단을 하기로 한 거죠. 미국 횡단이 여러분 약 5,000km가 됩니다. 부산까지가 450km니까는 한 11배가 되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래서 여행 떠나기 전에 제가 이제 제 큰딸한테 얘기를 한 것이 타이어 4개 다 갈고 도요타 딜러에 가서 이 차가 미국 횡단을 할 수 있을지 점검을 꼭 해라 라고 신신당부를 여러 번 했죠. 그런데 이놈의 가시나이가 자기 돈을 좀 아낀다고 자기 고등학교 동창 중에서 자동차 정비사가 된 아이들한테 가서 물어본 모양이에요. 걔네들이 대충 들여다보더니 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해줬다는 겁니다. 걔네들도 제 딸이랑 나이가 같을 텐데 뭐를 알겠어요. 자동차 정비하는 것도 한 10년, 20년은 해봐야 웬만큼 알 거는 다 알게 되겠죠. 저랑 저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어쨌든 이번에는 우리가 로키 마운틴을 지나서 한번 가자. 덴버 쪽으로 해갖고 작은 아이가 아직 로키 마운틴을 못 봤으니까는요. 그러자 그래갖고 신나게 이제 쫄래쫄래 떠났습니다. 근데 이 프리우스 차가 웃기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 차에 자동차 엔진 온도기가 없어요. 그냥 자동차 엔진 온도가 너무 높아지면은 워닝 라이트만 들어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아는 얘기지만은 이번 여행을 하기 몇 달 전서부터 워닝 라이트가 들어왔다 나갔다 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뭐 제 큰딸 친구 아이들이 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소리를 들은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몰랐었고 어쨌든 떠났어요. 그래갖고 이제 LA에서 일단 라스베가스 쪽으로 이제 가는 거죠. 라스베가스로 가는 길이 완전히 사막이에요. 그래서 낮에는 뭐 41도, 42도, 43도, 44도 막 올라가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이제 황량한 이제 사막이죠. 근데 이제 LA에서 나와가지고 산으로 한참 한 시간 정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위 영어로는 plateau라고 그러죠. 고원지대 쪽으로 가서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편편한 사막이 이제 전개가 되는데 이 고원지대로 올라가기 위해서 한 시간을 가고 있는데 차 속도가 안 나는 거예요.
이 차 속도가 점점점 힘을 잃더니 한 60km 이상 속도가 안 납니다. 아무리 차에 많이 실었어도 그렇지 이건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워닝 라이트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엔진이 과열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약간 이제 말씀드린 그 얘기를 큰딸이 하는 거예요. 아이고 자식아, 이거를 먼저 제대로 된 도요타 딜러에 가서 봤어야지. 그러고 이제 간신히 간신히 거기서 올라가서 이제 평평한 사막 지역으로 가서 이제 막 달리는데 이 경고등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점점 자주 들어오네. 그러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밖에 45도고 그 여자 셋 데리고 고양이 한 마리 데리고 이 사막 한가운데서 서면은 전화기가 터질지 안 터질지도 모르고 이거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데 참 기이하게도 그 사막 한가운데서 천둥 번개가 치더니 큰 폭풍이 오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서 한 42년 살면서 라스베가스에 뭐 이래저래 수십 번 가봤지만은 그 사막에서 비 맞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다행히 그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네요. 그래서 40, 뭐 2, 3도 하던 온도가 약 한 뭐 30도 정도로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물이 있으니까는 적어도 이제 엔진이 조금 쿨 다운 해갖고 간신히 간신히 가는데 경고등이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 아까처럼 자주 들어오지 않고 그러면서 간신히 아 제발 조금만 더 가라 조금만 더 가라 하면서 그러면서 갔어요. 그러고 이제 가다가 드디어 라스베가스가 나와서 어이구 이제 살았다. 라스베가스 들어가면은 당장 가서 자동차 정비사한테 자동차를 보여야겠구나 하고 이제 제일 먼저 있는 off-ramp에서 내렸죠. 그래갖고 차를 신호등 앞에서 섰더니 엔진에서는 막 연기가 나는 거예요. 연기가 아니라 그저 스팀 같은 게 나오는 거죠. 엔진이 overheating 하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또 꾸역꾸역 해갖고 자동차 정비하는 데를 찾아서 가져갔더니 하는 말이 워터 펌프가 나갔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얼마면 고치고 얼마나 빨리 고칠 수 있느냐 했더니 800불 내놓고 내일 아침까지 고쳐주겠다 해가지고 할 수 없지. 그래서 잘 됐다. 나중에 고장나는 것보다 지금 고장나는 게 낫지. 그러고 이제 그거를 거기서 고치고 거기서 하룻밤을 잤어요. 근데 그날 밤에 자면서 제가 이제 그 온라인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좀 해봤죠. 그랬더니 자동차 워터 펌프가 나가서 overheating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벌어날 수 있는 일이 이거랍니다. 자, 엔진 블락이 있고 그 안에 실린더들이 있죠. 그리고 그 위에 뚜껑이 있죠. 요 엔진 블락과 엔진 뚜껑 사이에 끼는 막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보고 가스켓라고 그래요. 그거를 놓고 그거를 풀칠을 해서 그 위에다 엔진 뚜껑을 넣고 그거를 이제 클램프를 하는 거죠. 엔진이라는 것이. 근데 그것이 타서 녹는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엔진 coolant, 엔진을 식히는 물만이 아니라 엔진 오일까지 실린더로 들어가서 타서 바깥으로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큰일 나겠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차를 찾으러 가서 정비사한테 물어봤더니 아, 그러지 않아도 자기네들이 그거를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엔진 안에 high pressure air도 집어넣어보고 그랬지만은 아, 괜찮은 것 같다. 그래갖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800불을 내고 이제 차를 다시 받아서 또 쫄래쫄래 기분 좋게 이제 노래 부르면서 갔지요. 그래갖고 이제 또 한 600, 700마일을 이제 운전을 하고 가면서 이제 사막을 계속 지나갔어요. 근데 아무래도 로키 마운틴 쪽으로 가는 거는 뜻이더라고요. 이 차가 이게 그래갖고 아, 미안한데 전 본데 없지만 저기 저 사막 쪽으로 아리조나, 텍사스 이런 데로 내려가서 평평한 길로 가자. 그래갖고 그쪽으로 가고 있었어요. 오클라호마 시티에 거의 다 들어갔더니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Freeway에. 그래갖고 이제 다들 차들이 뭐 한 20, 30km 속도로 이제 다 줄여가고 천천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공사를 하니까는 졸지 말고 속도를 줄이라고 이 저 아스팔트 위에다가 뭐를 설치를 해놨나 보다 라고 그러고 있었더니 또 덜덜덜덜 덜덜덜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상한데? 그래갖고 freeway 옆에 차를 세웠죠. 그랬더니 웬걸 엔진에서 또 그 하얀 연기가 막 나오는 겁니다. 스팀이 막 나오는 거죠. 그리고 대시보드를 봤더니 이번 그 경고등이 또 빨갛게 들어와서 이제는 뭐 난리가 났어요. 그래갖고 후닥닥 차 뒤에 가서 배기관을 봤더니 하얀 연기가 퐁퐁퐁퐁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엔진 오일이 타서 배기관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이구 큰일 났다 그래갖고 엔진 후드를 열고 엔진 오일을 체크를 했죠. 그래서 딥스틱을 꺼내서 닦고 다시 집어넣어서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에이 뭐 내가 뭐 잘못했으려니 집어넣고 다시 꾹꾹꾹 집어넣었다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엔진 오일이 다 타서 없어진 거예요. 엔진이 지금 막 이제 소위 영어로는 seize up 한다고 그러는데 엔진 오일이 없어서 이제 쇠와 쇠끼리 다 타가 이제 얘네들이 완전히 그 퓨즈 돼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제일 가까운 off-ramp에 내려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려고. 근데 그날이 금요일날 밤이에요. 그리고 제 큰딸은 화요일날 학교가 시작입니다. 제 막내는 목요일날 학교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동부에 일요일날 저녁에 도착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큰일 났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이제 Triple A라고 이제 뭐 자동차가 고장 나거나 사고가 나거나 했을 때 전화를 하면은 차가 와서 고쳐주고 내지는 등등 처리를 해줘요. 그걸 했는데 안 오네요. 2시간이 지나 3시간이 지나 우리가 차를 그 동네에 있는 맥도날드 parking lot에다가 놓고 있었는데 그 동네가 또 유난히 또 매우 무시무시한 동네더라고요. 정말로 무시무시한 동네.
그래갖고 가슴을 졸이면서 있는데 연락이 안 와요, Triple A에서. 그러더니 드디어 이메일이 또 하나 오는 게 금요일 밤이라 나갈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그게 이제 8시 55분입니다. 그래갖고 이걸 어떡합니까? 이걸 어떡하냐 그래갖고 막 이런 생각을 저런 생각을 한 끝에, 자, 큰 아이는 내일 아침에 비행기 태워서 학교로 먼저 보내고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그리고 이 차를 우리가 고칠 도리는 없다. 이거를 고치려면은 사나흘 걸리고 이거는 뭐 3, 4천 불 드는 거다. 공사다. 그러니 할 수 없다. 이 차를 팔자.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그래가지고 towing 서비스를 불러서 그날 밤에 그 차를 팔 수 있는 데에다가 한밤중에 갖다 놓고 우리는 그 바로 옆에 방을 찾아서 그 짐을 또 다 들고 방에 들어가 갖고 녹초가 돼서 하룻밤을 잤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큰아이는 비행기 태워서 보내고 자동차를 빌리고 짐을 다 옮겨 싣고 그리고 차는 팔고 그러고 나머지 여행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려고 그러는 말씀은, 자, 첫 번째 차가 고장나서 설 뻔했는데, 사막 한가운데서 설 뻔했는데 천만다행 요행으로 라스베가스에 막 들어가면서 이제 이게 완전히 고장이 났단 말이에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럴 수 있는 확률? 아, 적지요. 그렇지만, 그럴 수 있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런데 바로 두 번째 차가 완전히 고장나서 털털털 거리면서 엔진오일이 다 없어지는 상태가 돼갖고 엔진에서 연기가 푹푹 나는 거. 그것도 곧바로 다음날 전혀 모르고 가고 있다가 오클라호마 시티라는 큰 도시에 막 도착하면서 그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이런 일이 두 번 연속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첫 번째 라스베가스에 들어갔을 때 그럴 수 있었던 확률이 뭐 예를 들어서 100분의 1이라고 생각합시다. 두 번 연속 그러는 거는 100분의 1 곱하기 100분의 1 하면 10,000분의 1이에요. 그래서 그날 밤에 참 생각을 해보니까는 이게 과연 요행인 것일 뿐일까? Did we just get lucky? Very, very lucky? 아니면은 누군가가 우리를 실질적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들어와서 우리를 혹시 도운 것이 아닐까? 우리를 보호해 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식구들과 함께 깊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꼭 뭔가가 작은, 아주 작은 기적이 있었던 것 같아서요. 그런데 미스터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제가 약 3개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에서 그때 제가 발가락을 부러뜨렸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 바로 뒤에 있는 저 계단 마지막에서 굴러떨어지면서 난간을 차가지고 오른쪽 발가락이 와시작 부서졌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있기 이틀 전에 제가 꿈을 꾸었습니다. 무슨 꿈을 꿨냐면 어떤 풀밭인데 회색이고 흑색 비스름한 거 나는 아주 무섭게 생긴 rattlesnake, 한국말로 방울뱀이라고 그러죠. 이것들이 수십 마리가 있는 거예요. 치치치치치 소리를 내면서. 그래갖고 또 어떻게인가 걔네들을 모아갖고 제가 커다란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거를 도대체 어디다 갖다 버리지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뭐 오래전에 어떤 회사에 있을 적에 저랑 천적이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나타나더니 이걸 또 달래네. 그래서 이걸 당신이 가져도 뭐하게 그랬더니 그걸로 약을 구워 먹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그러시죠. 그러고 그걸 주는 꿈을 꿨어요. 그러고 나서 이틀 후에 발가락이 부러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 미국 비행기를 타기 이틀 전에 또 꿈을 꿨어요. 꿈속에서 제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제가 잠시 정신을 잃어요. 기절을 한 거죠. 그래서 꿈속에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는 제 차의 오른쪽 앞에 어떤 빌딩을 들이박았더라고요. 이건 또 뭐야 그러고 있는데 빌딩 위에서는 막 뭐가 들이 막 떨어져요. 그 빌딩에 공사 작업이 뭐가 잘못된 모양이에요. 그래갖고 거기서 또 막 도망쳐 나왔죠. 그리고는 아, 이건 뭐야 그러고 깼다가 다시 잤어요. 에이, 무슨 개꿈이야 그러고 다시 잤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같은 날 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치과를 갔어요. 그랬더니 치과 의사 선생님께서 내 이빨들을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더니 어금니 두 개가 좀 흔들거리네요. 옛날에 크라운 했던 것이 많이 낡았나 봐요. 그러더니 뻥뻥 하고 어금니 두 개가 빠져버리더라고요. 자, 꿈에서 보는 것들의 의미는 문화권에 따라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죠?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무서운 독사를 보는 것은 나쁜 징조지요. 그리고 이빨, 특히 어금니가 빠지는 것은 매우 나쁜 징조로 알려져 있지요. 저도 한국 문화에 젖어 있는 사람이니까 이런 심볼리즘을 가진 것들을 꿈속에서 보는 것 같고요. 알아요, 알아요. 여러분들 중 에이, 이젠 베네딕트도 맨 꿈 얘기나 하고 쯔쯔쯔 그러시는 분들 계실 거라는 거예요. 사실 저도 단 4, 5년 전만 해도 꿈을 꿔봐야 맨 개꿈밖에 안 꿨습니다. 총천연색의 무슨 영화처럼 복잡하고 드라마틱한 스토리에 또는 이 나이에 모르는 새로운 여자 만나서 막 거시기 하는 뭐 그런 꿈 따위만 꿨었어요. 아, 도대체 내 나이가, 아이, 나이를 좀 생각해라. 창피하게 시리. 난 도대체 언제 철이 들 거야? 라고 생각했었지요.
그런데 약 4, 5년 전부터 도대체 왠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뭔가 의미가 있을 법한 꿈을 꾸기 시작하대요. 똥꿈, 똥통에 빠지는 꿈, 돼지 꿈, 거대한 불나는 꿈, 거대한 폭발을 보는 꿈, 뱀 꿈, 그런 꿈을 꾸면서도 현실에서 뚜렷이 징조가 나타난다고 제가 뭐 노트를 해두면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애써 연관지지 않으며 그냥 살아왔는데, 요즘 들어 나이가 들면서 이런 무언가 의미 있는 것 같은 꿈을 꾸면 실제로 관련성이 상당히 있어 보이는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솔직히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꿈에서 뭘 본다고 무슨 일이 일어날 때까지 그것이 의미하는 어떤 일이 무엇일까라고 미리 추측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냥 기분 나빠서 뭐 있다가 뭐 하루 이틀 사흘 지나보면 무슨 일이 생기고 그 후에야 아, 꿈과 뭔가 연관성이 상당히 있어 보이네 논리적으로 라고 느끼는 것 뿐이지요. 그냥 기분만 나빠요. 그렇다고 제가 무슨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종로 5가에 나가서 돗자리를 깔 <laughs> 실력을 못 되고요. 그러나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섭씨 43도를 오가는 사막 한가운데를 여자 셋과 고양이 한 마리를 태우고 횡단하면서 차가 고장나는데 두 번이나 천만다행으로 큰 도시에 막 들어가면서 고장날 확률이 과연 얼마며, 거기다가 뱀 꿈 꾸고 이틀 후에 발가락 부러지고 차 사고 꿈과 어금니 두 개 빠지는 꿈을 하룻밤에 꾸고 며칠 후에 차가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두 번 대거 고장나고, 이런 일들이 한꺼번에 일어날 수 있는 확률, 그 확률이 너무나 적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만분의 1이나 될까요? 도저히 멋있고 지성적이고 과학적인 사람답게 그냥 우연의 일치로 치부할 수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모든 종교들은 초자연적인 일이, supernatural event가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는 믿음을 전제로 하지요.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로마 바티칸에는 퇴마 업무를 보는, 귀신 쫓고 악마 내쫓는 업무를 보는 부서가 따로 있고 거기에 속해 있는 신부님들이 계시고요. 등등. 그래서 생각나게 되는 것이 제가 이번에 겪은 일들이 뭐 대단한 기적까지는 물론 아니겠지만 꼭 사후 세계에 아니면 다음 차원의 뭔가가, 누군가가 신이 됐던 천사가 됐던 뭔가가 내 일상생활에 직접 관여하여 나를 그리고 내 가족을 실질적으로 실생활적으로 도왔구나 하는 피할 수 없는 결론입니다. 그 확률이 너무나도 말이 안 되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운명이 있다고 가정하고 우리의 운명을 사후세계에 뭔가가 누군가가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자, 서양식 운명론을 적용해 보면 에이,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말 자체가 즉 운명이 아니지 라고 결론 짓겠죠. 그러나 우리 동양에는 운명이라는 개념에 두 가지 타입이 있잖아요. 숙명과 운명. 숙명은 모든 것이 그 결과가 정해져 있다는 개념이고, 운명은 나의 노력에 따라 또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의 영향에 따라 결과가 바뀔 수도 있다 정도로 이해가 되죠. 저도 한때 에이 그게 뭐야, 에이 점치다 잘 안 맞으면 둘러달라고 만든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야? 놀고들 있네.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나 종교 비교학, 종교 역사 등등에 기웃거리고 나이가 들면서 많은 경험과 관찰이 쌓이다 보니까 제 판단이 바뀌대요. 아, 숙명과 운명이라는 개념이야말로 참 인간사에서 관찰되는 희노애락, 흥망성쇠 등등을 기중 가장 합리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그리고 활용 가능하게, 그리고 옹호 가능하게 설립해 놓은 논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게 사후세계 또는 다른 차원의 그 누군가가 제 일상생활에 직접 관여하여 꿈으로 예지를 주고 cross-country trip을 하는 동안 사막 한가운데에서 차가 서지 않도록 저를 도운 것일까요? 그렇다면 작지만 쬐끄만 기적인데요. 국어사전이 기적을 신에 의하여 행해졌다고 믿어지는 불가사의한 현상이라고 정의하니까요. 아니면 제가 노망이라도 나는 것일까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깊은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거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